자, 그래서 넥슨의 독주, NC는 영업이익이 80% 급락, 희비 갈린 게임업계 실적이라는 내용인데요. 넥슨이 지금 거의 독주를 하다시피 하고 있는 게임업계가 과연 지금 이 정상적인 지금 게임업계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엔씨소프트가 뭐 급락을 했다고 해서 꼭 뭐 좋다 안 좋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당연한 결과가 또 나왔기 때문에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국내 게임사 최초로 연매출 4조 원을 돌파한 넥슨의 독주가 1분기에도 이어졌다. 그래서 넥슨이 이제 독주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반면에 이제 게임계 대장주로 꼽혔던 엔씨소프트는 겨우 적자를 면하는 등 부진을 벗어나지 못했다. 당시에 이제 100만원 주가에 도달했던 그 상황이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21년도였죠. 21년도에 100만원까지 올라가는 그 기염을 토하긴 했지만 결국 여기까지 지금 25년도에 오면서 결국 그 내용은 없었던 일이 돼버렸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일이야? 14일 엔씨소프트와 위메이드, 펄 어비스 실적을 발표하면서 1분기 실적 발표가 마무리됐다고 하고요. 독보적 1위를 내달린 넥슨 1분기 매출은 1조 820억 원, 영업이익이 3,952억 원을 기록했다. 그래서 지금 넥슨은 거의 2조 가까이 지금 또 벌어제끼는 그런 상황이고요. 영업이익조차 4천억 원이 거의 다 돌파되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5%, 영업이익은 43% 증가를 했다. 그러나 이제 시장 전망치에는 못 미쳤으나 어찌됐든 만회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반면 엔씨소프트는 1분기 매출이 3,603억 원으로 지난해 기간 대비 9.5%, 그러니까 매출도 떨어졌어요. 지금 매출이 거의 4천억 원 가까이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작년도 24년도에. 작년도에만 해도 24년도는 4천억 원의 가까이를 벌었지만 3,600억 원으로 완전 지금 박살이 난 상태고요. 영업이익은 52억 원으로 79.7%나 줄었다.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 자체도 줄은 상태지만 어찌됐든 지금 적자는 간신히 면한 거죠. 지난해 시작된 대규모 희망퇴직 관련 위로금 지출 등이 줄어 적자는 면했지만 3년 전만 해도 7,901억 원에 달했던 1분기 매출이 반토막이 났다. 그러니까 결국 매출 반토막은 현실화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앞서 실적을 발표한 주요 게임사들 역시 희비가 극명하게 갈렸다. 크래프톤은 매출이 8,700, 와, 크래프톤도 장난 아니네요. 영업이익이 4,500억 원. 그래서 많이 벌었고요. 넷마블은 6,239억 원. 넷마블이 이제 시총 2위입니다. 우리나라. 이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지금 순위권 1위인데 아마 세븐나이츠 리버스를 통해서 더더욱 영업이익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게임성과 다르게 시장 전망치를 크게 웃돌았고요. 한때 5위권에 들었던 카카오게임즈는 매출이 1229억 원, 영업손실 124억 원으로 연속 적자라는데요. 지금 큰일 났네요. 카카오게임즈는 이제 연속 적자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카카오는 솔직히 오딘 빼고는 이렇다 할 게임들이 없잖아요, 현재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것 같고요. 야, 그 와중에 엔씨소프트는 리니지 2M을 동남아 쇼케이스에서 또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고요. 리니지 2M을 5월 20일 동남아 6개국에 출시할 예정이다. 역시 독을 또 동남아시아까지 뿌리겠다라는 그런 강력한 의지가 또 숨어 있습니다. 호실적을 거둔 회사는 기존 흥행작 업데이트가 좋은 반응을 얻으며 인기를 이어나갔고 여기에 신작까지 힘을 보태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했다. 그래서 선순환 구조라고 하는데 아무튼 제 생각에는 어차피 옛날 게임들 갖고 와서 그냥 흥행 실적 나오면 그게 이제 선순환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던전앤파이터, 메이플 스토리 요것들이 이제 지표가 개선되면서 결국 넥슨도 어떻게 보면 던파, 메이플 이런 메인 게임들 덕분에 지금의 인기를 누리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C 온라인을 포함한 3대 프랜차이즈 매출 총합은 동기 대비 21% 증가. 그래서 프랜차이즈의 그 기대는 역할이 많다라는 얘기죠. 여기다가 이제 3월 출시한 퍼스트 버서커 카잔에다가 마비노기 모바일까지 신작도 더해졌다. 마비노기 모바일 가까스로 지금 살아나가지고 어떻게든 여기에 지금 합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마비노기는 양대 마켓에서 매출 2위 안에 들며 초반 흥행에 성공했다. 그래서 넷마블 역시 나혼자 레벨업 때문에 이 대규모 업데이트, 그러니까 나혼자 레벨업을 대규모 업데이트하면서 반응했고, 그 다음에 RF 온라인 이것도 넷마블 거죠. 그래서 실적에 기여했고, 심지어 지금 이번에 세븐나이츠 리버스까지 지금 3연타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넷마블이 지금 계속 이제 성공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 적자가 원래 많았거든요. 넷마블 같은 경우에 원래 적자였는데 지금 요번에 계속 나오는 게임들 덕분에 적자에서 흑자로 완전히 전환했습니다. 반면 실적이 저조했던 곳들은 게임의 인기가 하락기에 접어든 상황에서 신작 역시 기대에 못 미치거나 제때 내놓지 못하는 등 악재가 겹쳤다. 엔씨소프트는 대표 지식재산권 리니지 시리즈의 부진으로 모바일 게임 부분 모두 4%, 11% 모두 매출이 감소했고, 그 다음에 출시한 호연 등 모든 게임이 실패를 했다. 역시 엔씨소프트는 다 실패해버렸다는 얘기죠. 카카오게임즈 역시 오딘 발할라 라이징의 인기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발할라 서바이벌, 근데 이런 게임 내에서 성적을 낸다는 것 자체가 양아치 아니냐 완전히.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카카오게임즈가 발할라 서바이벌로 성적을 내겠다라고 생각했다는 것 자체가 그냥 양아치스러운 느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냥 솔직히 이걸로 뭘 변수를 주겠다는 건지 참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다만 엔씨소프트는 하반기 대형 MMO 아이온2 출시를 앞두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마케팅을 또 시작했다. 시동 부릉부릉 걸었다. 사기치기 딱 좋은 그런 시동을 또 걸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카카오게임즈 역시 크로노 오디세이와 액션 RPG, 가디스 오더 등 기대작들이 하반기에 기대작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대작이라고 합니다. 이들 작품마저 흥행에 실패하면 장기적인 늪에 빠질 수밖에 없어 두 회사 모두 사활을 걸고 출시 준비 중이다 라고 하는데, 카카오는 오딘2 개발에 사활을 거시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아이온2밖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목숨을 걸겠지만 카카오는 좀 많이 힘들겠는데요. 지금 카카오가 너무 최악인데 지금 가면 갈수록. 그리고 이제 그 이외의 게임사들도 기대작들의 개발이 지연되면서 대체로 힘든 1분기를 보냈다. 하반기 나올 붉은 사막에 온 힘을 쏟고 있는 펄 어비스는 매출이 837억 원, 영업 손실이 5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적자로 전환했네요. 이 펄어비스도 하여튼 이 도깨비랑 붉은 사막 이것 때문에 개 사기를 쳐가지고 아직도 게임 안 나오는 거 보면 답답합니다. 그 다음에 위메이드도 게임 매출이 8% 줄어 영업 손실이 113억 원 기록했고, 웹젠 역시 1분기 영업이익이 50% 감소한 89억 원에 그쳤다. 위메이드는 요번에 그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내긴 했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위메이드도 좀 양아치짓 한 거잖아. 레전드 오브 이미르 솔직히 안 될 거라는 거 뻔히 알면서 낸 거라고 생각해요. 사기치려고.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승리의 여신 니케와 스텔라 블레이드의 매출이 견조한 시프트업의 영업이익은 263억 원 1.2% 증가했고, PC 웹보드 게임과 일본 모바일 게임이 좋은 성적을 거둔 NHN. NHN은 솔직히 여기에 조금 끼기는 조금 어렵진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게임사들이 뭐 이번에 실적을 발표하면서 굉장히 뭔가 조금 잘 되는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넥슨밖에 없고, 지금 넥슨도 심지어 기존에 있는 게임들 재탕 재탕 해먹으면서 그렇게 하면서 계속 자라왔기 때문에 넥슨만 독주를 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다만 이제 옛날 재탕 게임들로 계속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정말 진짜 어린 친구들이 게임을 정말 멀리하는 그런 쓰레기 같은 느낌으로 이제 게임사들을 바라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게임사들이 좀 옛날 거 재탕 해먹지 말고 좀 새로운 거 좀 만들어야 되는데 국내 게임사들은 창의력이 없으니까요. 새롭고 견조한 것들을 이렇게 만들려고 생각하지 않겠죠, 당연히. 아니요, 사고 친 건 아니고요. 요번에 이제 1분기 실적 발표 자료기 때문에요. 지금 실적 발표 자료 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넥슨이 거의 2조 가까운 돈을 벌었고요. 나머지 회사들은 크래프톤이 거의 1조 가까이 벌었고, NC는 간신히 적자를 면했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는 적자가 됐고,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앞으로 이 어떻게 될런지, 이 넥슨의 독주가 지금 계속 될런지 아니면 국내 게임 회사들이 한번 다 쓸리고 바뀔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넥슨의 독주, NC는 영업이익이 80% 급락했고요. 희비 갈린 게임업계 실적이란 내용인데요. 과연 앞으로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게임업계들이 외면받는 지금 상황이 왔거든요. 외면을 계속 받을 수 있을 것인지, 외면을 받고 성장을 멈출 것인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